안녕하세요. 송지양입니다. 요즘 겨울이 코앞에 온 듯 부쩍 추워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겨울철에 일어날 수 있는 안전사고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소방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치원 소방서 소방교 오동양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쉽게 벌어질 수 있는 안전사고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안전한티비에서 준비하신 영상이 있다고 하는데 함께 보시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어이구.
어, 아,
저러면 뭐 잡고 싶어. 아이고, 아이고.
어, 아, 어, 어, 진짜 아플 것 같아.
어, 머리, 머리. 아!
어, 아, 아이고. 어,
영상을 지금 함께 봤는데 위험한 상황이 굉장히 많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런 상황은 음? 보통 어디서 많이 발생이 되나요?
네, 그 얼음 땅이죠. 그 겨울철에는 눈이나 비가 내려도 날씨가 춥기 때문에 금방 땅이 얼게 됩니다. 바닥이 얼게 되면 미끄러져 넘어지는 낙상사고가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어, 아까 영상에서 봤는데 주머니에 손 넣고 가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네.
주머니에서 손 빼기?
네, 기본적으로는 주머니에서 손을 빼고 걷기, 그리고 보폭을 줄여서 종종 걸음으로 걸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외출 전에는 구두나 슬리퍼보다는 운동화나 등산화 같은 안 미끄러지는 신발을 신는 것이 안전한데요. 또 요새 중요한 것이 스마트폰을 보면서 걷는 분들이 많은데 스마트폰을 보면서 걷게 되면 넘어져도 크게 다칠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절대 보지 않고 천천히 걸어가야 합니다.
특별히 잘 어는 곳이 있을까요?
네, 어두운 곳과 그늘진 곳을 주의해야 되는데요. 얼음도 크게 형성이 돼 있고 또 확인이 쉽지도 않아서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그러면 집 앞에 얼어있는 곳이 있으면 조금 무섭기도 하고 이걸 빨리 없애야 될 것 같은데 뜨거운 물을 부으라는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건 어떤가요?
뜨거운 물을 붓는 것은 제일 위험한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아, 왜죠?
얼음이 훨씬 빨리 얼게 되기 때문입니다. 뜨거운 물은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많아 영하에서는 에너지를 훨씬 빨리 방출하기 때문에 찬물보다 빨리 얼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럴 때는 음? 어떻게 대처하는 게 좋을까요?
모래나 염화칼슘을 뿌리는 것이 좋습니다.
넘어지는 게 어쩔 수 없다면 덜 다치는 방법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앞으로 넘어진다면 손목보다는 무릎을 먼저 바닥에 대는 것이 손목 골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지게 된다면 꼬리뼈나 척추 골절, 또 심하면 뇌진탕까지 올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나 머리보다는 등 먼저 닿는 것이 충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아, 일단 넘어지면서 이걸 생각해낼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한번 노력하면서 <laughs> 넘어져야겠네요.
예.
겨울철에 화상사고가 많다고 들었어요.
네.
준비된 이미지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볼까요?
네.
왜 약간 이거는 핫팩 같은 거 위에 올려놓은 것 같죠?
예.
어, 저 이거 고데기에 한번 저 손 데인 적 있는데 딱 이렇게 됐어요.
아.
아, 진물 나겠는데?
오, 아우. 아, 이미 다 까인 것 같습니다. 까가지고 껍데기 벗겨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핫팩이나 전기 난로 그리고 이제 장판 까니까 저온 화상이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정확히 저온 화상이 뭔가요?
뜨거운 불이나 뜨-, 끓는 물 같은 것에만 화상을 입는다고 생각하시는데, 낮은 온도, 그러니까 핫팩이나 아니면 전기난로 같은 거에서 장시간 피부가 손상을 받아 화상을 입게 되는 걸 말합니다. 이게 단기간에 데이는 게 아니라 장시간 화상을 입기 때문에 일반 화상보다 상처가 훨씬 깊고 그리고 회복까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따뜻한 거에서도 화상을 입을 수 있다는 얘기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따뜻한 데 데이면 사실 바로 인지하기도 힘들고 티도 안 날 것 같은데 이런 저온 화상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말씀하신 것처럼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저온 화상에 걸리게 되면 피부가 붉어지고 간지럽거나 이제 색소 침착이 되거나 그걸 방치하게 되면 통증이 생기기도 하고 물집이 올라오기도 합니다. 또 심할 경우에는 피부 괴사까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알았을 때 대처하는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네, 저온 화상 대처하는 방법은 일반 화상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일단 찬물에 열기를 빼고 그 화상 정도에 따라 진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집 같은 경우에는 세균 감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절대 집에서 터뜨려서는 안 됩니다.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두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저온 화상은 전기 장판에서 많이 생깁니다. 사용하실 때 얇은 이불이나 담요를 깔고 사용하시는 게 중요하고 절대 피부가 직접적으로 접촉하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 전기 난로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너무 가까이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핫팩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을까요?
붙이는 핫팩 같은 경우에는 피부와 직접 접촉해서 사용하면 안 되고요. 얇은 옷이라도 중간에 하나 두고 그 위에 붙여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 일반적인 그냥 들고 다니는 핫팩 같은 경우에는 저희 너무 장시간 한 삼십 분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겨울철에는 동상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동상에 대한 자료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한번 볼까요?
그렇습니다. 아, 네.
어, 귓볼이 빨갛게 부어올랐어요. 헉!
오,
어, 뭐야?
괴사한 거죠, 조직이.
어, 저 이런 자료는 처음 봐요. 탱탱 부어오르는군요. 동상에 걸리면 보통. 뭐 겨울철에 엄청 추워서 와, 추워 죽겠다 이 정도는 느껴보지만 이렇게 사진처럼의 동상은 처음 보거든요. 흔히 일어나는 일인가요?
네, 생각보다 동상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스키나 썰매를 타는 야외 활동이 많아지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눈이 내리게 되면 눈싸움을 하고 눈사람을 만드는데 그런 활동을 할 때 동상이 걸리기도 합니다.
아. 근데 저는 학생일 때 눈사람 만들 때 손이 빨개진 적은 있는데 저 정도까지는 아니었거든요.
네.
좀 많은 시간 해야 동상이 걸리는 거겠죠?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걸리는 거기 때문에 개인 차이가 좀 큽니다.
아, 제가 건강한 거군요.
네.
<laughs> 그러면 동상이 걸렸을 때 또 막 비비거나 긁거나 하면 안 된다고 들었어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동상에 걸리면 피부 조직이 얼어 얼음인 상태가 되기 때문에 만지거나 문지르면 피부 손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가만히 냅뒀다가 병원에 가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런데 가만히 냅두시기보다는 초기 응급조치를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급속 재가온법이라고 해서 따뜻한 곳으로 가셔가지고 따뜻한 물에 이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담가 두신 다음에 병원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어, 그러면 핫팩은 좀 뜨겁잖아요. 핫팩 같은 거 얹어 놓으면 안 돼요?
예, 예, 예. 네, 동상에 걸렸을 때는 피부에 감각이 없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불을 쬐거나 핫팩이나 뜨거운 물체에 바로 대게 되면 피부 손상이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따뜻한 물에 손을 식혔다가 병원에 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군요.
더 좋은 방법은 식히면서 담가 놓으면서 가는 게 더 중요하겠습니다.
아, 아, 담가놓고 그러고 이동을 하는 게, 아, 물을 구할 수가 없다.
예, 바로 병원으로 가시는 게, 예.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죠?
신체 주위에서 겨드랑이가 체온이 높은 곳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손에 걸렸을 때는 겨드랑이에 손을 껴서 이제 체온으로 녹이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아, 그럼 물이 없을 때는 겨드랑이에 껴라.
네, 그렇습니다.
어, 잘 끼고 다닐게요. <laughs> 오늘 소방관님께서 겨울철 안전사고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겨울철 안전사고 미리 예방하고 대응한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고 잘 대비해서 즐거운 겨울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겨울에도 따뜻하고 보내세요.
안전하게 보내세요.